별일 없어 삼촌? 이 때 아닌 폭우가 글쎄 성북동에만 쏟아져. 네. 아니 삼촌 왜 구겨져 있어?
덕화야,
어 말해. 무슨 안 좋은 일 있어?
무슨 안 좋은 일을 말하기 위해서는 그것보다 앞서 너에게 해야 할 말이 있다. 네 집안에 대한 비밀과 내 비극적 운명에 대한 얘기다. 놀라지 말거라. 사실 나는
도깨비라고? 그 얘기가 아닌가?
대체 언제부터 한 것이냐?
여덟 살 때 알았는데. 사실 여섯 살 때부터 의심은 좀 했어. 삼촌 취하기만 하면 금 나와라 뚝딱 해서 나한테 막 금자랑하고 그랬잖아. 기억 안 나?
우와, 이거 나 주는 거야?
아닌데.
짱나.
거기서 일단 진짜 삼촌은 아니구나 확신이 들었고. 음, 지금도 봐봐. 매번 이런 식인데 내가 어떻게 몰라. 조심 좀 해라. 집에서 새는 삼촌 밖에서는 안 새는지 걱정이다 진짜.
그러니까 너는 내가 도깨비라는 걸 알고 있었단 말이지, 여섯 살 때부터 쭉.
어.
근데도 넌 나한테 어라고 했단 말이지, 여섯 살 때부터 쭉.
어. 니요.
오늘날 매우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tvN.